아, 오늘 물량 왜 이렇게 많냐. 이럴 거면 노가다를 뛰고 말지. 아, 군대가 편하다, 군대가. 하, 어? 아니, 뭐야 이거. 심진우님께서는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입영부대 육군훈련소로 입영일자가 결정되었으며. 아니, 어떤 새끼야 진짜. 이씨. 아이, 전역한 지 한 달 된 사람한테 씨. 아, 바빠 죽겠는데. 아우, 짜증나. 아우, 진짜. 아, 네네, 수고하십니다. 그 저한테 문자가 한 통 왔는데, 네네네, 그 입영통지 문자가 왔거든요. 근데 제가 저번 달에 전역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아니겠지만 혹시나 진짜 혹시나 해가지고 네네 한번 여쭤보려고. 네. 아, 네. 심진우입니다. 아니요, 심진우예요. 샤프심 할 때 심, 신 아니고요. 네네네. 네. 네네네. 저번 달 십칠 일에 전역했습니다. 아니, 무슨 소리, 무슨 소리세요? 제가 저번 달에 전역을 했는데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. 아, 네네. 전역증 있죠? 아니, 저기요. 지금 일하고 있는데. 안녕하세요? 아, 그 입영 통지 문자가 하나 왔는데 제가 저번 달에 전역을, 아, 네네, 맞습니다. 심진우요. 아니요, 아니요. 심진우요. 샤프심 할 때 심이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? 아, 그런가요? 심진우고요. 샤프심 할 때 심이요. 네네네. 맞아요. 아, 네네, 맞아요. 맞습니다. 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그게 뭐, 무슨, 뭐, 개소리, 뭐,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저번 달에 전역을 했다니까요? 아니, 아니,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뭐, 뭐, 한 번 더 가야 되는 거예요? 군대를? 아니, 아니. 그럼 저는 어떻게 해요? 저는, 그럼 저는 이미 전역을 했는데, 좀 빨리 어떻게 좀 해주세요. 하, 이, 아니, 아니, 나 저번 달에 전역했다니까요? 아니, 씨발, 나 전역했다고, 전역했다고! 아, 살다 살다 여기를 또 올 줄은. 어, 안녕하세요. 그 행정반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? 그 입영 문자가 왔는데, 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게 아니라, 그 제가 저번 달에 전역을 했는데, 전산오류로 입영 문자가 또 날라와가지고요. 네. 네, 감사합니다. 저, 시, 실례합니다. 아, 네, 그, 제가 저번 달에 전역자인데, 오늘 입영 문자가 와가지고 병무청 갔더니 전산 오류라고 삼공육 와야 된다 해가지고 왔거든요. 버스 타고. 그 심진우요. 심진우요. 샤프심 할 때 심. 네네, 맞습니다. 아, 네네. 잠시만요. 어? 어? 잠시만요. 아, 아, 자, 잠시만요. 아, 씨, 아까 병무청에서 못 받은 것 같은데? 아, 설마. 아, 아니요, 아니요. 아, 네네. 경기도 맞아요. 그게 저예요. 심진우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예? 아니, 또 뭐, 무슨 일 있나요? 아니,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? 아니, 씨발, 전역했다고. 전역했다고, 전역했다고, 전역했다고. 이십 일 동안 족같이 뺑이 치면서 군생활 다 끝냈는데 내가 왜 다시 돌아가냐고, 씨발. 아, 씨발. 이거 꿈일 거야. 그치? 이거 꿈이지? 그치? 맞지? 이거 꿈이지? 그치? 뭐, 뭐야, 니들. 니들 왜 그래? 하, 씨발. 뭐야, 이거. 하, 씨발. 뭔가 이상하다 했어. 이런 게 개같은 꿈을 왜 꾸는 거야? 내가, 내가 뭔 잘못했다고. 내가 뭔 잘못했다고. 아, 숨어야 돼. 숨어야 돼. 제발 깨라. 제발.